중학교 전 과정을 마치고 영예롭게끔 졸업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양동인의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오감사 하면서 삽시다. 하루에 5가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얘기입니다. 부모님이 낳아주셔서 고맙고 학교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입니다. 앞으로 100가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삽시다. 졸업 축하하고 여러분들 앞날에 영광 있길 바라겠습니다. 양동중학교 화이팅!
28회 졸업생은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 입학 때부터 졸업까지 3년 동안 훌륭하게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양동이라는 학교 교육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우리 학교 문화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양동의 역사를 새롭게 쓴 여러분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또한 사춘기의 까칠한 여러분을 잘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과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건강하고 즐겁게 열심히 생활해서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양동중학교 28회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멋지게 잘 자라서 다른 사람을 돕는 훌륭한 양동인이 되기를 기대할게요. 졸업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양동중학교 전교회장 박태정.
전교부회장 김준혁입니다.
저희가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 다가왔네요.
다들 고등학교 가서도 생활 잘하고 다음에 커서 꼭 만납시다.
안녕.
안녕.